왜 이래? 뭐야? 아, 또 왜 이래? 1, 2, 3, 4, 5, 9. 아, 배터리 문제가 맞았나봐. 아까 계속 띡띡거리더니. 삼중형을 먹었다. 아, 어? 어디지? 아, 여긴가? 아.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형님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형님들, 제 돈이 사라졌습니다. 어디 갔어요? 짜증나 죽겠어요.
잘못된 대상입니다.
뭐야? 아, 오토네. 아, 어저께 괜히 스킬 재부여하다가 씨댕 2천만원 사라지고 9 1 나왔다. 아, 형들아, 그동안 3일 동안 모은 상자 열받아 죽겠네.
잘못된 대상입니다. 잘못된 대상입니다.
와, 존나, 존나 세네. 네, 안녕하세요. 상자 왜요? 상자 안 나와요? 이제?
잘못된 대상입니다.
아, 그래? 그래. 아, 나 어저께 돈 다 썼는데 2천만 원. 아, 진짜 제재를 하냐고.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오케이. 오늘 해보면 알겠지. 아, 나 하루 그래도 나 거기서 3일 해가지고 2천만 원 모았는데. 아, 어? 아니, 키나 푸는 거보다는 나는 그게 더 그래. 그거는 맞아. 열받을 것 같긴 해요. 열받을 것 같긴 해요. 그건 열받을 수밖에 없지. 맞아요. 저도 지금 14세트 할까 막 고민하고 있긴 한데, 이거 나오기 전에 진짜 과금 큐나 엄청 하셔가지고 다들 14도 겨우겨우 맞추신 거더란 말이야, 이게. 어? 이해되시죠, 형들? 오, 영광 멋있어. 나도 이 영광 갖고 싶어. 아, 누가 봐도 살성인데. <laughs> 누가 봐도 살성인데, 이거. 그지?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누가 봐도 살성 외형이야. 아, 진짜 갖고 싶다, 이거. 트리니엘 영광. 이 날개가 멋있어, 이 날개가. 나도 영광 저거 싸지면 나중에 한번 노려보든가 해야겠다. 나는 카이시넬 이런 거 말고 나 이거 트리니엘 하고 싶은데, 트리니엘 이거. 누가 봐도 살성, 그쵸? 살성 늑대 스킨 안 했어요. 전 어차피 학살자가 있어서. 이거 있잖아요. 아, 학살자, 리부트 학살자 있잖아요. 우비인가 이게? 몰라, 아무튼. 그리고 학살자 변신해도 제가 지금 외형 있잖아요. 학살자 변신해볼게요. 학살자 기능은 유지되는데 외형이 학살자 내가 변신한지 몰라요, 사람들이. 뭐야, 렉 뭐야? 뭐야, 렉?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렉 뭐야? 갑자기? 뭐야, 또. 아. 나 이거 어제 안 했구나. 아, 바보 진짜. 아, 진짜.
이런 변신이 이런 게 좋아요. 내가 학살자에 변신했는데 상대방은 내 디버프로 바로 진짜 계속 보면서 아 변신했구나 라고 하기 전에 그거 확인했을 때 죽어있겠지 뭐. 아, 왜 이렇게 렉 걸려? 왜 이래? 어? 잠깐만. 양호인데? 왜 이러지? 뭐지? 왜 이렇게 렉 걸리지? 그치? 또 끊기죠 지금. 아 뭐야. 아이언 제접해야 되나? 제접이 짱이긴 한데 이거 여기만 잡고 아이언만 빠르게 제접합시다. 이거 막 떨어지는 막 씨, 왜 이래? 어? 그냥 잡고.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와, 렉 너무 심한데? 뭐야 이거? 아야, 갑자기 왜 이래? 지금 컴퓨터 지금 켰는데? 이것도 밀린다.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맞아요. 그 외형 갖다 쓴 걸 거예요. 똑같이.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잠깐만요. 이것만 잡고. 잠깐만요. 아이언만 제접 좀 해볼게요. 아이언. 이거 뭐야? 뭔 얘기야? 네, 저 남캐인데 이 카이신의 사도가 여성인가 봐요. 나 그래서 깜짝 놀랐어. 뭐지? 나만 이런 건가? 알고 보니까 그렇더라고. 루미엘의 사도는 또 남캐야. 아시죠, 형들? 루미엘의 사도 남캐, 그리고 바이젤 사도가 여캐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잠시만요. 왜 이러지? 잠깐만. 그거 트리니엘의 영광입니다. 아까 그거는.
아, 어저께 괜히 꽂혀가지고 2천만 키나 모은 거. 스킬 제조율 왜 이래? 순삭당함. 어? 지금 아이온 점검인가요? 아닌데? 아, 나 컴퓨터가 이상한 것 같은데 지금? 형들아? 형들아! 죄송한데요 지금 잠깐만요. 이거 로딩이 안 돌아온다. 이거 형들아 컴퓨터 재부팅 좀 빠르게 할게요. 아, 죄송합니다. 진짜로 렉 걸린다. 렉 걸려. 왜 그런지 모르겠어. 빠르게 죄송합니다 형님들. 빠르게.